30장. 다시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셨다. 인자야, 너는 대언하여 말해주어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희는 통곡하며 슬프다. 이 날이여 라고 말하라. 이는 그날 곧 여호와의 날이 가까우니 그것은 구름의 날 곧 문 민족의 파멸의 때가 될 것이다. 칼에 애굽에 이르고 구스의 공포가 있을 것이니 애굽에서 사상자들이 쓰러지고 재물이 탈취당하며 애굽의 기반이 훼손당하였도다. 구스와 북과 룻과 아라비아의 모든 이들과 굽과 또 동맹을 맺은 땅의 자손이 그들과 함께 칼에 쓰러질 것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애굽을 지지하는 자들도 쓰러지고 거만하던 권세도 꺾일 것이니 그들이 믹돌에서 수에네에 이르기까지 그 가운데서 칼에 쓰러질 것이다. 주 여호와께서 선포하신다. 그들이 황폐해진 땅 가운데서도 더욱 황폐해질 것이며 그곳의 성읍들도 폐허가 된 성읍들 가운데서도 더 폐허가 될 것이다. 내가 애굽에 불을 지르고 그를 돕는 자들을 격파할 때 그들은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그날에 사자들이 내 앞에서 배를 타고 나아가 안전하다고 여기고 있던 구스 사람을 두렵게 만들 것이다. 애굽의 파멸의 날에 구스가 사람에게도 공포가 있을 것이니 보라, 그 일이 닥쳐오고 있도다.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으로 애굽의 무리를 끊어버릴 것이다. 그와 그의 백성이 문 민족 중 잔인한 자들을 거닐고 나타나 애굽 땅을 멸망시킬 때에 그들이 칼을 뽑아 그 땅을 쳐서 그 땅에 살육당할 자들로 채울 것이다. 내가 그 강줄기를 마른 땅으로 만들고 그 땅을 악인들의 손에 팔며 외국인의 손에 통해 그 땅과 그 안에 가득한 것을 황폐하게 만들 것이다. 나 여호와가 말하였음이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그때 내가 우상들을 파괴하며 이방 신들을 놉에서 끊어버리고 또 애굽 땅에 통치자가 더 이상 없게 하여 애굽 땅으로 두려워하게 할 것이다. 내가 바드로스를 황폐하게 하며 소안에 불을 지르고 테베를 심판할 것이며 나의 진노를 애굽의 요새 성읍인 신우에 쏟아붓고 또 테베의 무리를 끊어버릴 것이다. 내가 애굽에 불을 지를 것이니 신이 고통스러워하고 테베는 찢겨 나누어지고 노베는 대낮에도 적군이 나타날 것이며 아웬과 비베셋의 장정들은 칼에 쓰러지고 그 주민들은 포로가 되어 끌려갈 것이다. 내가 거기서 애굽의 멍에를 꺾고 또 그의 교만한 권세를 그치게 할 때 드암느헤스는 낮에도 어두울 것이며 애굽에는 구름이 덮이고 그 딸들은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내가 이와 같이 애굽을 심판할 것이니 이로써 그들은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될 것이다. 11째의 정월 1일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셨다. 인자야, 내가 애굽 왕 바로의 팔을 부러뜨렸으니 보라, 그 팔 치료받지 못하고 싸매거나 붕대로 묶지 못하여 칼을 거머쥘 만큼도 회복되지 못하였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보라, 내가 애굽 왕 바로와 대적하여며 이미 부러진 그의 팔과 함께 그의 성한 팔을 마저 부러뜨리려 그 손에서 칼을 떨어뜨리게 하고 애굽인들은 문민족 사이로 흩으며 여러 나라들로 해칠 것이다. 그때 내가 바벨론 왕의 팔을 강하게 하고 나의 칼을 그의 손에 쥐어주겠으나 바로의 팔은 부러뜨릴 것이니 바로는 바벨론 왕 앞에서 상처 입은 자처럼 크게 신음할 것이다. 내가 바벨론 왕의 팔은 강하게 하겠으나 바로의 팔은 떨어뜨릴 것이다. 그리고 내가 나의 칼을 바벨론 왕의 손에 쥐어 주어 애굽 땅을 향해 뻗도록 하리니 그때 그들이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게 되리라. 또 내가 애굽인들을 문민족 사이로 흩으며 또 여러 나라들로 해칠 때 그들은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아멘.